함께 생각해 볼 본문의 내용은 복음서에서 유명한 사건 중에 하나입니다. 중풍병에 걸린 사람을 그 친구들이 메고 오는데 군중이 너무 많아서 예수님에게 접근할 수가 없으니까 지붕 위에 올라갔습니다. 이런 친구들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저들은 기와를 벗겨 구멍을 뚫고 침상을 줄에 달아 매어 예수님 앞에 내려보내는 막무가내의 방법을 썼습니다. 그리고 결과는 해피엔딩이었죠. 주님은 누워있던 병자를 치료해 주셨습니다. 이 사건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아주 중요한 표현들이 있습니다. 20절에 나오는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라는 것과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고 하는 두 가지 대목이 바로 그것입니다. 이 부분이 믿음이 중요하다, 자기 죄를 자복해야 된다, 회개해야 된다 라는 식의 간단한 구호 정도로 이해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사건이 갖는 보다 깊은 의미를 자세히 들여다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기독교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를 믿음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다, 믿음 생활을 한다, 믿음으로 응답을 받는다. 이런 말에서 보듯이 믿음이라는 것은 어디서나 기독교 신앙의 중요한 본질이자 특징으로 이해가 됩니다. 그러나 함께 읽은 본문의 사건에서 믿음은 신앙인들이 통상적으로 사용하는 뜻과는 좀 거리가 멉니다. 왜냐하면 지금 중풍병자를 데리고 온 친구들은 난치병과 불치병을 단번에 고쳐준다는 예수라는 분의 소문을 듣고 찾아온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저들에게는 신앙 고백이 없습니다. 게다가 그 흔한 살려달라는 요청의 말 한마디도 나오지 않습니다. 그 자리에 모여있던 사람들 대다수를 불편하게 하는 교양과 예의가 결여된 과격한 행동만이 있을 뿐입니다.
그러니 이건 친구가 죽을 날만 기다리고 있는데 이제는 다른 희망이 없으니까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으로 예수 앞에 무작정 데려온 경우라고 봐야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병을 고쳐주시기 전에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주님의 언행이 굉장히 깊은 내용에 속한 것임을 우리에게 암시하고 있습니다. 이 말 한마디가 주변에 앉아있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격분시키고 신성 모독에 관한 언쟁으로 이어진 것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을 자기가 뭔데 입 밖으로 꺼낸단 말이냐, 이런 의문을 마음에 가지게 된 것이죠. 그 속내를 간파하신 예수님이 뒤이어서 이런 말씀을 내십니다. 너희 생각에는 일어나 걸어가라, 즉 병을 고쳐주는 것과 사람을 고쳐주는 것 중에 뭐가 쉽겠느냐? 병 고쳐주는 게 쉽다. 그러나 나는 사람을 고치러 왔다, 그러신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답변은 보통 사람들이 가지는 생각, 어떤 상식의 세계를 넘어서는 새로운 차원의 우리를 초대하고 계심을 짐작하게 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마지막 발언이 정점을 찍죠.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리라 하시고, 예레미야 9장 23절 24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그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똑똑한 체하고 돈 많다고 힘세다고 자랑하거나 교만하지 마라. 그러다 혼날 줄 알아라. 그런 거 다 소용없다. 나를 잘 믿어야 된다. 이렇게 들릴 수 있습니다. 신앙이라는 이름으로 모든 이해나 논리, 상식, 생각을 다 덮어버리라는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여기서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자연 속에서의 인과법칙을 벗어나는 더 큰 세계를 아는 것입니다.
지혜나 용맹이나 부가 세상을 지배하는 게 아니라 세계와 인간의 운명은 하나님 손에 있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무인격적인 법칙이 아니십니다. 살아계시는 인격자시죠. 그분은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행한 대로만 갚으시지 않고 사랑과 정의와 공의 행하기를 기뻐하시는 분이라고 증언하는 겁니다. 더 쉽게 말해보면 이렇게 됩니다. 너희가 아는 게 다는 아니다. 제일 중요한 건 나다. 내 뜻이다. 나는 은혜 베풀기를 원한다. 호르몬과 핑크빛 낭만의 지배를 받던 이 사춘기 시절을 지나서 조금만 인생을 살아보면 세상이 무섭다는 걸 금방 알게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더 크게 느끼는 것이 자연스러운 수순인 것 같습니다. 좀 인간적으로 굴어보려고 무엇을 양보하거나 용납해 보려고 하는 순간 가차없이 밀려나고 손해를 본다는 걸 다들 경험해 보지 않으셨습니까? 너 이렇게 해서 앞으로 어떻게 살려 그래? 자식들 앞에서 이렇게 위협적인 말을 내뱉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자녀들을 좋은 대학에 보내려고 조금이라도 남보다 유리한 위치에 세워주려고 안간힘을 쓰는 부모들의 심정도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그게 우리가 매일같이 피부로 느끼는 세상이지만 그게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세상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을 말씀하십니다. 내가 살려면 남을 끌어내려야 하는, 사망이 왕노릇을 하는 이 세상에 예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하려고 하십니다. 그렇다면 구원한다는 건 무슨 뜻일까요? 우리가 적자 생존, 인과응보의 자연 법칙 속에 묶여있는 걸 내버려 두지 않고 하나님의 인격적인 통치를 허락하려 하신다, 그런 말입니다. 바로 이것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셨다는 뜻입니다.
뭔 소린가 하는 표정들이 보이시는 것 같습니다. 로마서 1장 16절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이 뭐라 그러죠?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수사학적으로 재밌는 표현이 나오죠. 음악에서 어떤 부분을 강조하고 싶을 때는 흔히 강하게 연주하는 방법을 택합니다. 그걸 포르티시모라고 합니다. 근데 그거보다 더 강조하고 싶으면 피아니시모를 합니다. 매우 여리게 가는 겁니다. 미술에도 비슷한 경우가 있습니다. 세잔이라는 화가의 작품 중에는 자기 아내를 그린 그림이 여러 점 있는데 좀 이상하게 그려놨다 그럽니다. 그는 아내를 몹시 사랑한 사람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평생을 아끼고 사랑하면서 살았던 자기 아내를 초상화를 그려놨는데 못생기게 그려놓기도 하고 자세를 어색하게 그려놓기도 했습니다. 아니, 아내가 그렇게 좋았으면 일부러라도 더 예쁘게 그리지 않겠습니까? 근데 왜 맥락 없이 들쭉날쭉 이상하게 표현했나 싶었는데 해설하는 사람 말을 들어보니까 이해가 됐습니다. 사실적인 묘사로도 그 사람의 아름다움을 표현할 수 없으면 거꾸로 가게 돼 있다라고 합니다. 예술의 묘미가 그런 데 있다고 하죠. 우리 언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존재가 말로 표상할 수 없을 만큼 크면 그저 신음하거나 침묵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그 한계를 넘어서 표현하는 방법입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라는 건 내가 복음을 진정으로 사랑한다, 이 복음에 압도를 당했다라는 말의 수사학적인 표현입니다. 왜 그럴까요? 복음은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스스로는 인간성을 발휘할 수 없고 회복할 수도 없는 세상에 끌려가듯이 잡혀 사는 우리를 진정한 인간으로 회복시키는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를 다스리고 있다고 말하는 겁니다.
내가 당하지 않으면, 그러려면 남을 낭떠러지에 밀어버려야 되는 그런 법칙만이 존재하는 무서운 세계가 아니라 살아계셔서 은혜 베풀기를 기뻐하시는 인격자 하나님이 다스리는 세계에 살고 있음을 알고 있으라는 말씀인 겁니다. 로마서 1장 17절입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중풍병자를 걸머지고 온 그 아무것도 모르는 친구들에게서 예수님이 믿음을 봤다 그러셨습니다. 그건 저들이 인과 법칙의 세계로는 풀 수 없는 문제를 하나님께 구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거기에 응답하심으로 주님이 인과 법칙을 벗어나는 인격적 통치자의 임재로 오셨음을 선언하시는 겁니다. 그래, 맞다. 내가 바로 이 일을 위해서 왔다. 너희가 자격도 없고 아무것도 모르지만 나한테 왔다면 그건 번지수를 제대로 찾은 거다. 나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행하는 하나님이다. 나는 다만 은혜 베풀기를 원한다. 이것이 믿음의 세계입니다. 저들이 간절하거나 정당해서 보상을 해주신 게 아니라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은혜에 속한 것임을 나타내 보여주신 사건이 본문의 일화입니다. 이걸 달리 말하면 예수님은 죄를 사하시고 깨버리는 일을 하신다라는 뜻입니다. 죄란 그냥 잘못을 하는 게 아니라 인간답기를 포기하는 겁니다. 그냥 한 법칙에 묶여버린 존재가 많은 건데 그걸 성경은 죽었다, 죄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로마서 3장 19절에서 22절까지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는 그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오늘 중풍병자 사건과 연결되는 가장 중요한 틀로 이해해야 할 구원에 관한 설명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안에 허락하신 구원, 우리 기독교의 복음은 율법과 다른 겁니다. 인과 법칙을 벗어납니다. 인과 법칙을 무시하거나 외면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거보다 더 크다는 얘기입니다. 옳다든가 신념이라든가 이념이라는 것이 얼마나 무시무시한지는 20세기의 굵직한 역사만 둘러봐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나치 정권이나 공산주의 정권, 캄보디아의 폴포트 정권이 대표적으로 이념을 끝까지 실행에 밀어붙여서 옮겼는데 발견한 건 뭐냐? 하나님 없는 인간의 손에서 옳음과 이상이 추진되니까 희한하게도 인간성이 상실되더라는 겁니다. 인간이 아니라 괴물이 되죠. 옳음을 끝까지 가져가면 폭력이 왕노릇을 합니다. 내가 옳으려면 옳지 않은 사람을 깎아내리고 부정하고 죽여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혈육의 관계마저도 깨뜨리는 끔찍한 일들이 자행된 거죠. 옳다는 게 인간을 인간답게 만들지 못하고 더 비정하게 만들더라는 겁니다. 신앙도 그렇습니다. 신앙을 하나의 명분이나 가치관으로 오해하는 걸 우리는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진심을 가지고 열심을 낸다는 건 당연히 귀한 일이고 믿음의 삶에서 모범적인 본이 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열심히 하는 그게 유일한 잣대가 되면 오히려 위험해지는 겁니다. 너는 왜 예배 안 드려? 너 요즘 기도 안 하는구나? 이런 식으로 상대를 향해서 정죄나 비판을 쏟아내는 에너지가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아주 쉽게 말하면 따뜻한 사람이 아니라 무서운 사람이 되고 마는 겁니다. 예수를 믿으면 부드러워져야 됩니다. 은혜 베풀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 다른 사람의 약점과 허물을 묵묵히 덮고 참아주는 쪽으로 가야 되는 겁니다. 그게 믿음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을 아는 겁니다. 예수님은 의인에게 상을 주러 오시지 않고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 오셨습니다.
주님은 지나온 날들과 현재 그리고 앞으로 남은 생애 동안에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기만을 목적하시는 우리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입니다. 세상이 우리를 다스리는 게 아니라 아버지께서 우리를 다스리고 계신다고요. 예수를 통해 드러난 하나님 통치 방식의 놀라움은 뭐냐면 그분이 우리를 판단하러 오시지 않고 우리를 이해하며 우리의 처지에 동참하러 오신다는 사실입니다. 그게 성육신입니다. 예수를 만난 여러 경우를 살펴보면 쉽게 만난 사람들도 있지만 어렵게 만나는 사람들이 더 많을 것입니다. 현실의 어려움이나 자기 자신의 절망으로 말미암아 그때 예수를 만나는 게 통상적입니다. 제 경우도 그랬습니다. 방황과 고통의 저 끄트머리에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제가 끝까지 갔더니 예수님이 거기 계셨던 게 아니라 제가 어디로 가든지 예수님이 저를 쫓아오시더라는 사실에 항복을 해버렸습니다. 내가 못난 짓을 하고 구르고 넘어졌던 길에 어떤 자리까지라도 예수님이 나를 붙들고 포기 안 하신다는 사실에 우리가 항복하는 겁니다. 우리가 멋모르고 주님을 하대할지언정 하나님은 우리를 인격적으로 사랑으로 대접하시길 멈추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그 증거가 여기에요. 잘 생각해 보세요. 남몰래 하나님 불평하고 원망했던 적이 얼마나 많은데 똑같은 죄를 골백 번씩 반복해서 짓는데 여기 와서 죄송해요 이 한마디만 하면 하나님이 넘어가 주십니다. 그렇죠? 아니, 주님은 우리가 이 예배당에 오기만 해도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못된 말 한 걸 기억조차 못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주님은 여러분이 울고 있는 자리에서 같이 울고 계시고 여러분이 내뱉는 탄식에 같이 한숨으로 응답하고 계십니다. 이건 성경의 약속이고 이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입니다. 로마서 8장 26절에 나오죠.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우리가 기도하기 전에 주님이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계십니다. 이게 복음입니다. 그러니까 이 복음을 아신다면, 여러분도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신다면 이쯤 돼선 표정이 좀 달라지셔야 됩니다. 이제 설교가 끝나갑니다. 밖에서 허실실 웃기만 하면 약간 좀 이상한 사람 취급을 받을 수 있지만 여기선 달라야 됩니다. 예배 시간에는 원래 나사를 한두 개쯤 풀어놓고 있어야 됩니다. 보이는 세상이 전부가 아니랍니다. 죽었다, 끝이다 이렇게 여기는 우리의 처지를 하나님께서 얼마든지 뒤집으시고 새롭게 해주시는 역사가 있다고 합니다. 침상에 누운 친구를 메고 온 이들에게 너희에게 믿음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지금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중입니다. 니네 최고다 이러신다고요. 주님은 오늘도 사랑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발을 딛고 있는 세상은 법칙이 맹위를 떨치고 있습니다. 여전합니다. 문 열고 밖에 나가면 얼마나 무서운 세상인지 우리가 체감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 무서움을, 그 법칙을 우리의 성숙과 성장을 위해 사용하시는 인격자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우리를 붙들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리세요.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우리가 매일 마주하는 실제이고 모든 것입니다. 게다가 우리는 하나님이랑 계약으로 만나는 사이가 아닙니다. 우리는 그분의 아들이고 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만이 가지는 유일하고도 큰 특권입니다. 기도는요, 하나님 제가 한 만큼 월급으로 주세요 하는 게 아닙니다. 제가 하지 못한 걸 주십시오. 이게 기도입니다. 빈손 들고 십자가 앞에 나가서 당당하게 은혜를 구하는 겁니다. 은혜는 자격을 묻지 않는다니까요. 밑도 끝도 없이 그냥 천장을 뚫어서 줄에 달아내린 병자를 치료해 주시는 하나님, 그 말도 안 되는 생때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시랍니다. 정말로 그렇습니다. 기도해 본 사람은 알 것입니다. 기도할 수 있다면, 기도하고 있다면 우리 인생은 겁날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어떤 경우를 만나든지 척박한 길 위에 서 계시더라도 낙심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십자가는 죽음으로 끝나지 않고 부활의 찬란한 열매를 맺었습니다. 내가 잘 믿어야 잘 되는 게 아닙니다. 믿음이 우리를 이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를 붙들고 안 놔주신다고요. 주께서 능력의 손을 우리에게 펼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아직 최고의 날은 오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결말은 은혜와 영광이 될 것입니다. 우리 삼양제일교회 그리고 저와 여러분에게 좋은 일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베푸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우리가 뭐라고 우리를 여전히 사랑의 눈으로 어여쁜 자로 여기시는 하나님, 우리가 힘든 삶을 살지만 그 안에 합력하시고 선을 이루시는 능력의 손길을 뻗치시고 계시는 줄을 우리가 보고 들었습니다. 하나님을 우리가 믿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도 은혜를 외칩니다. 은혜 안에 살게 하시고 끝까지 이 믿음의 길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